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비유동자산의 첫 번째 투자자산부터 보겠습니다. 자, 투자자산은 기업이 장기적인 투자 수익이나 타 기업을 지배, 뭐 통제할 목적으로 그런 부수적인 기업 활동 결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 첫 번째가 장기 금융상품. 이건 이미 다 배우신 거죠. 장기 금융 상품. 유동자산에서 뭐 배우셨어요? 단기 금융상품하고 똑같죠? 금융상품. 장기 금융상품은 금융기관이 취급하는 정기예금이나 정기적금 기타 정형화된 상품 등으로 만기가 보고기간 종료로부터 일 년 이후에 도래하는 거. 일 년 이내면 이쪽 거겠죠. 일 년 이후에 도래하는 거. 이런 금융상품 중에 사용이 제한돼 있으면 그걸 주석으로 알려달라고 하고요. 첫 번째가 요 속에 장기성 예금, 정기예금, 정기적금인데 보고기간 종료로부터 일 년 이내에, 일 년 이후에 만기가 도래하는 거. 그 중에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거는 특정 현금과 예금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이런 이름은 원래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 없는 이름인데 실무상은 이렇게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뭐 당좌거래 개설 보증금이나 뭐 차입금의 담보로 제공된 예금, 뭐 양간예금 등이 있을 때는 특정 현금과 예금을 씁니다. 우리 자격시험에서는 주로 당좌거래 개설 보증금이 있다 이렇게 하면 그 정도가 뭐 특정 현금과 예금에서 출제된 형태. 그리고 이제 장기성 예금의 여기 반대는 뭐겠어요? 정기예금과 또는 뭐 적금 이런 것들이 있겠고 나머지 뭐 기타 제예금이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매도 가능 증권 볼게요. 두 번째가 매도 가능 증권. 우리 유동자산에서는 단기 매매증권 배우셨죠? 단기 매매증권. 여기에는 이제 매도 가능 증권하고 만기 보유증권이 있겠죠. 투자자산. 자, 단기 매매증권이나 만기 보유증권으로 분류되지 않은 유가증권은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하시고, 그 다음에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될 수 있는 유가증권에는 주식의 형태인 지분증권이 있을 수 있겠고, 어, 금전을 청구할 수 있는 채무증권의 형태가 있을 텐데, 이 본서에서는 어, 지분증권의 형태인 주식의 형태만 살펴보자라고 하고 있네요. 채무증권의 형태인 이 사채를 매도 가능 증권으로 취득했을 때는 굉장히 회계 처리가 복잡하고 자격시험에서 거의 다루지 않으니까 지분증권의 형태만 살펴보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취득 최초 인식과 측정 볼게요. 매도 가능 증권은 계약 당사자가 되는 때, 즉 매매한 날 재무상태표에 인식합니다. 여기서 봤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최초 인식할 때 공정가치로 측정합니다. 똑같습니다. 이때 취득과 직접 관련되는 거래 원가가 있다면 이거는 공정가치에 가산하세요. 이것만 다릅니다. 자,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얘가 예외인 거죠. 원래 모든 자산을 취득할 때는 이 자산은 취득과 직접 관련된 게 있으면 다 더해야 돼요. 그리고 얘는 더하는 게 맞아요. 그 얘만 유독 안 더하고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했었죠. 예외인 거예요. 얘만. 그래서 당연히 이 자산을 취득하는데 어떤 부대 원가가 들어가면 더하는 건 당연한데, 그게 이게 당연한데 얘만 특이하게 그냥 비용 처리했던 겁니다. 그 이유는 밝혀지지 않죠. 그냥 그렇게 하려니까 하는 건데, 이 자산은 상당히 오래 갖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취득할 때 어떤 부대 원가 있으면 다 더해요. 얘는 좀 상당히 많이 오래 갖고 있을 자산이니까 원칙대로 다 더합니다. 재고자산 취득할 때처럼, 유형자산 취득할 때처럼 다 더하는데, 얘는 단기간 내에 매매차익 목적이고 매수와 매도가 진짜 자주 일어나는 거야. 사고 금방 팔고 사고 금방 팔아. 그래서 그 사고 파는데 이 취득하는 전체 금액에 비해서 그 취득하는 부대 비용이 아주 작기 때문에 이걸 원가에다 예전에 더했었는데 더하면 취득 단가가 아주 지저분해지니까 그냥 더하지 말고 비용 처리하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사례 볼게요. 장기 보유 목적으로 삼성전자 주식 열 주를 주당 팔천 원씩의 공정가치입니다. 액면은 무시하시고, 액면은 우리한테 필요 있는 정보가 아니고요. 거래 수수료가 함께 나가요. 그러면 그냥 정상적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매도 가능 증권 줄여서 쓸게요. 원래 팔천 원짜리 열 주 팔만 원인데 거래 수수료까지 합쳐서 팔만 사천 원. 그리고 현금 나가면 되겠죠. 팔만 사천 원. 근데 이게 단기 매매증권이라면 상향을 좀 바꿔볼게요. 단기 매매증권이면 팔만 원만 쓰고 사천 원은 수수료 비용 또는 지급 수수료, 비용 처리하셔야 된다는 게 차이였습니다. 두 번째, 시장성이 없는 주식을 사요. 오만 원. 그럼 차변에 매도 가능 증권이라고 하시면 되겠고, 세 번째, 시장성 있는 주식을 사요. 장기 보유 목적으로. 이것도 매도 가능 증권이라고 하시면 돼요. 취득할 때. 그 취득할 때는 부대 원가 있으면 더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후속 측정입니다. 그래서 후속 측정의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일단 매도 가능 증권 A라는 것을 하나 취득했는데 금액이 오만 원짜리였고 현금 나갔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매도 가능 증권 B 오만 원 주고 샀고 현금 나갔어요. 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후속 측정, 기말의 평가를 어떻게 할 거냐. 단기 매매증권은 기말의 평가 어떻게 해요? 공정가치를 평가하죠. 그래서 이익이 나면 단기 매매증권 평가 이익, 손해가 나면 단기 매매증권 평가 손실, 이렇게 바로 올리고 내리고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원가법. 매도 가능 증권 중에서 시장성이 없는 지분증권의 공정가치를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없다. 지금 얘거든요. 매도 가능 증권을 샀는데 시장성도 없어. 그리고 공정가치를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도 없어요. 그러면 취득 원가를 그대로 유지하라는 얘기입니다. 즉 평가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가 시가법입니다. 매도 가능 증권 중에서 시장성이 있거나 공정가치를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으면 공정가치로 평가합니다. 그리고 그 공정가치로 평가한 경우에 미실현 보유 손익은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처리합니다. 이 단기 매매증권은 미실현 보유 손익은 영업외 수익 비용 처리하는데, 이 매도 가능 증권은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 자본 항목으로 처리하고, 당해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이 생긴 것은 그 매도 가능 증권을 처분하거나 내다 팔 때 또는 손상차손을 인식하는 시점에서 일괄해서 당기손익에 반영합니다. 우리가 처분하는 상황을 볼 텐데요. 손상차손이라는 얘기는 이 매도 가능 증권도 단기 매매증권처럼 시장 가격이 오르면 쫓아서 올라가고 떨어지면 떠 내려가요. 근데 얘는 영업외 수익 비용을 처리하는데 쟤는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 교재에는 없지만 가치가 더 이상 회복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푹 떨어져요. 푹 떨어지면 그때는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 손실을 쓰는 게 아니라 매도 가능 증권 손상차손이란 바로 비용 처리합니다. 바로 비용 처리하고 지금 그동안에 모아놨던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도 한꺼번에 정리해서 없애라는 얘기예요. 범위가 좀 넘치니까 그 얘기는 무시하셔도 되겠고요. 나머지 상황을 이제 사례를 살펴보면서 정리하도록 합시다. 자, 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에 시장성이 없는 매도 가능 증권 A의 공정가치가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없대요. 자, 매도 가능 증권 A가 취득원가가 오만 원짜리인데 이렇게 샀는데 시장성도 없고 공정가치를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없어. 그럼 회계 처리 못하는 거지. 원가법을 쓰는 거고. 두 번째 주식을 보니까 매도 가능 증권, 시장성 있는 매도 가능 증권 B가 취득금액이 오만 원짜리인데 공정가치가 육만 원 올랐어요. 올랐죠, 이제. 그러면 평가를 하셔야 되겠죠. 자, 일 년도 십이월 말에 평가할게요. 십이월 삼십일일 날 글씨를 좀 줄여서 쓸게요. 지금 이거는 뭐 거의 가만히 놔두면 되는 거니까 요것만 보시면 돼요. 평가 안 하는 거니까 저거는. 자, 오만 원짜리가 육만 원 올랐죠. 그러면 매도 가능 증권 B를 올립니다. 만 원 이렇게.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이라고 합니다. 만 원. 똑같잖아. 단기 매매증권 올리고 단기 매매증권 평가 이익. 그런데 이제 이것의 위치가 틀리다는 거지. 이것의 위치가 수익이 아니라 자본 항목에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모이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단기 손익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순이익이 안 늘어난다는 얘기예요.